캠프 관계상 곧바로 메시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6장 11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6장 11절에서 15절을 다 함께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드로아에서 배로 떠나 사모드라게로 직행하여 이튿날 네압볼리로 가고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이는 마게도냐 지방의 첫 성이요 또 로마의 식민지라. 이 성에서 수일을 유하다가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문밖 강가에 나가 거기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는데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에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아멘. 오늘 사도행전 16장 11절에서 15절 말씀을 통하여서 현장 살릴 전도자와 영적 시스템을 세우는 전도 캠프라는 말씀으로 우리 캠프 나가지 말씀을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먼저 서론으로 우리가 이번에 붙잡은 전도 캠프의 방향을 다시 한번 우리가 확인하고요. 그것을 통하여서 또 오늘 응답받아야 될 것을 우리가 현장에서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번 캠프는 많은 낙심자들, 상처받은 사람들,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 있는 사람들을 복음을 통하여서 그들을 살리는 회복 캠프의 방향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시편 119편 25절에 이렇게 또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내 영혼이 진토에 붙었사오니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우리가 다른 사람을 살리러 갈 때 많은 위로의 말도 할 수도 있고요. 그들의 말을 많이 들을 수도 있고 그들이 원하는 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주의 말씀대로 그 사람이 살아나야 되기 때문에 정확한 강단의 말씀과 함께 복음의 말씀들을 그대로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말씀으로 살아나는, 그 말씀대로 회복되는 그 응답을 우리가 현장에서 누려야 되겠습니다.
또한 많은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육신의 또 중독에 무너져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을 복음으로 살리는 치유 캠프의 응답을 우리가 누리는 것인데요. 시편 119편 28절에는 다음과 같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의 영혼이 눌림으로 말미암아 녹사오니 주의 말씀대로 나를 세우소서. 우리 현장에서 치유하는데도 가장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들을 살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확한 복음을 그 현장에서 여러분이 치유 대상자에게 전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Remnant 현장에 Remnant를 굳건하게 세울 수 있는 그 시스템에 세워지는 또 Remnant 캠프의 응답을 우리가 또 함께 누려야 되겠습니다. 너무나 잘 아는 신명기서 6장 6절에서 7절 말씀을 우리가 좀 붙잡아야 되겠는데요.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먼저 우리 Remnant를 살리기 위해서 Remnant 사역자들의 마음속에 이 복음이, 하나님의 말씀이 각인되어야 됩니다. 이 복음으로 말씀으로 자신을 살리는 가운데 우리 후대들에게 말씀을 강론하는, 말씀을 포럼하는, 말씀을 가르치는 영적 시스템이 현장에, 학교 현장들마다 세워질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하시고 응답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TCK들, 또한 우리의 제3문화권에 있는 사람들과 많은 다민족들이 우리 현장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을 통하여서 성경 캠프를 통하여서 그들과 연결된 그들의 나라들 237개 나라와 5천 미정족 족속에 복음이 전해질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사도행전 16장 1절 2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받는 자니. 이 디모데라는 중요한 바울을 이어서 응답받았던 그 제자가 사실은 제3문화권에 있는 TCK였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을 통하여서 중요한 복음운동과 전도운동을 할 수 있는 그 문이 열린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에 이러한 다민족들 또 제3문화권에 있는 아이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요즘 보니까 뭐 영남대 주변에 가더라도 대학 주변에도 다민들이 와서 원룸촌이라든가 거기서 있거나 함께 살거나 아이들이 있는 것들을 많이 보게 되고요.
공단 주변에도 그런 사람이 너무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은 캠프를 시작하고 기도를 시작하지만 앞으로는 그런 공단과 그런 대학교 앞에 이 다민족을 놓고 사역하는 지교회, 다민족 아이들을 대상해서 그들을 살릴 수 있는 다민족 아동센터와 같이 실질적으로 매일 사역할 수 있고 도울 수 있는 그 응답의 그림을 그리고 우리가 먼저 기도를 시작해야 되겠습니다. 그와 함께 우리에게 주신 중요한 이 복음을 전달할 수 있는 또 미디어 캠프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좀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전도 현장에 나가면 여러분 이제 구원의 길 메시지, 전도 메시지 그거 나와 있는 전도지와 또 교회에 대한 소개하는 그런 예쁘게 만들어진 것들 여러분이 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일을 잘했던 것이 사실은 성경이 이 이야기를 쓰고 있습니다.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이 그 증거인데요. 누가복음 1장 3절에서 4절 보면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누가가 말하죠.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 보내는 것이 좋을 줄 알았노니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로라. 정확한 복음을 설명할 수 있는 이 전도지, 저 정확한 복음의 내용을 담고 있는 영상의 자료들을 오늘날 우리가 좀 많이 준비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구노회 전도 캠프를 가보고 각 교회 좀 살펴보니까 또 예쁘게 만든 전도지하고 뭐 QR코드라든가 많은 것을 통하여서 뭐 많은 설명이 되어 있지 않지만 영상을 보거나 그렇게 또 곧바로 전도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준비해 놓은 교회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부분들을 좀 준비해서 교회에서 그런 자료들이 항상 비치가 돼서 특히 교회 현관에 그런 부분이 준비돼서 전도에 관련된 자료들, 또 필요한 부분들, 뭐 중직자 편지라든가 많은 부분들 교회마다 사용하는데요. 우리가 그렇게 전도할 수 있도록 또 준비하는 미디어 캠프의 응답을 또한 누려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캠프를 통해서 항상 먼저 기억할 것이 첫 번째 있습니다. 우리는 이 전도 캠프를 가는데 이 전도 캠프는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가 가는 그 현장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생명의 빛을 비추기 위해서 가는 것이 우리가 가는 그 전도 캠프의 발걸음입니다. 그래서 그 빛을 빛으로 가는 전도자로 여러분을 부르셨다는 것을 항상 먼저 기억하시고 전도 캠프에 또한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정체성이 뭡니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우리를 세상의 빛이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5장 14절부터 16절에 이렇게 우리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여러분 현장에 가기만 해도 그 현장을 살릴 빛으로 그 현장에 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에게 생명의 빛, 여러분의 복음의 빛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흑암 세력과 사탄을 절대 두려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흑암의 현장 속에 빛이 가기만 하면 흑암은 저절로 떠나가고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여러분의 신분입니다. 그래서 현장에 가서 여러분이 눌리지 마시고 그 현장에서 복음을 누리는 응답의 사람으로 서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 현장에 보면 우리가 이 복음의 세상의 빛으로 그 현장에 갔을 때 모든 열방의 나라들이 살아나고요, 그 현장에 있는 지도자들이 돌아오게 되고요, 구 후대들이 살아나는 응답을 우리에게 주실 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현장에서 뭘 해야 되냐? 이 생명의 빛을 비추는, 빛을 발하는 그 전도자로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이것이 이사야서 60장 전체에 설명되어 있는데 1절에서 3절만 읽어드리겠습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아오리라. 그 다음에 4절 이후에서는 우리 아들과 딸들이, 다른 말 우리 렘넌트 후대들이 동서남북에서 오게 될 것을 설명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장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증거하는 그 생명의 빛을 발할 사람으로 여러분을 불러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응답을 누리고 확인하러 우리는 또한 전도 캠프에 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현장에 어떤 사람으로 가냐면 그 현장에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그리스도 대신에 그 현장에 보내신 그리스도의 대사로서 그 현장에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현장에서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고 그 생명의 빛을 발하는 응답의 사람으로 설 줄 믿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이 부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이 우리 현장 속에서, 이 캠프 현장 속에서 다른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구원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원죄를 십자가를 통하여서 완전히 용서해 주신 그 그리스도를 우리는 선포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신 그 그리스도를 현장에서 증거하는 사람으로 여러분을 불러주셨습니다. 또한 사탄의 모든 것을 이기시고 승리하신 그 그리스도를 말할 사람으로 여러분을 불러주셨습니다. 오늘 만남을 통하여서 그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증인으로, 그 생명의 빛을 발하는 그 증인으로, 왕 같은 제사장이며 선지자의 축복을 누리는 그 그리스도의 대사로 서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것과 함께 우리가 이번 캠프를 통해서 좀 응답받아야 될 것이, 현장을 살릴 수 있는, 현장에 하나님께서 보내고 살릴 수 있는 중요한 이 전도자를 세우는 그 캠프의 응답을 또한 우리가 누려야 되겠습니다. 이것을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성령 인도받는 전도자의 팀이 만들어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이 이 현장에 갈 때 여러분 자신이 성령 인도를 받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그 성령 인도받는 전도자의 팀이 여러분의 계층과 지역과 여러분이 맡은 분야에 그 팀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도행전 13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 일을 하신 것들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2절 3절에 보니까요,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우리가 지역 현장에, 우리가 또한 다민족 현장에, 우리 Remnant 현장에, 또한 치유 현장에 지속해서 갈 수 있는 팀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이 기도하시고 이번 캠프를 통해서 그 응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전도팀이 만들어졌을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 것을 사도행전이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아까 전에 했던 16장 2절과 3절 전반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받는 자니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세. 바울이요 지금 실라와 함께 전도 여행을 가는데 바울 혼자만 간 것이 아니라 실라만 간 것이 아니라 누가 또 데리고 가면서 또 이 현장에 누굴 또 함께 데리고 갔습니까? 디모데라는 제자를 또한 만나서 함께 데려갔습니다. 왜냐? 성령 인도받는 전도자의 팀을 만들어서 지속해서 현장에 들어가고 현장 살릴 전도 운동을 하기 위해서 그 팀을 만들어서 지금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전도 캠프를 하고 있지만 여러분이 가는 현장 속에서 지속해서 들어갈 성령 인도받는 그 팀이 이번 캠프를 통해서 만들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고 그 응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캠프를 통하여서 이 응답받는 한 팀만 만들어져도 우리는 큰 응답을 받는 것입니다. 물론 영접도 일어나고 많은 일도 일어나겠지만 지속해서 현장에 들어갈 그 한 팀만 만들어지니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바울 한 팀이 오늘 읽었던 말씀에 성령의 인도를 받아서 아시아 지역이 아니라 빌립보 지역에, 그리스 지역에 있는 빌립보 지역에, 로마의 식민지 그 빌립보 지역에 처음 가게 됐습니다. 그런데 성령 인도받는 전도팀이 가서 만나게 되는데 그 현장에 하나님께서 예비된 제자 한 명을 만나게 됐습니다. 그것이 누구입니까? 오늘 읽었던 말씀의 루디아입니다. 13절 14절을 다시 읽어보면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문밖 강가에 나가 거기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는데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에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성령 인도 받는 한 팀이, 전도자의 팀이 구성되어서 그들이 빌립보 지역에 갔을 때 그 지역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제자 한 명, 루디아 한 명을 만나게 됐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을 열어서 그 말씀을 따르게 했고 그 말씀에 반응했고 그 말씀을 통하여서 인도받게 되는 그 제자를 예비해 놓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루디아 한 명을 통하여서 빌립보 교회가 시작되는 응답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그 사람을 언제 만날지 모르기 때문에 사실은 지속해서 현장에 계속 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뭐 일주일에 한 번, 뭐 2주에 한 번 시간을 정해놓고 그 현장에 계속 갔을 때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서 그 전도 현장에서 전도 운동을 할 수 있는 그 사람, 제자를 분명히 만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지속하는 그 전도팀이 만들어지고 그 현장에 루디아 같은 그 한 명의 제자를 찾는 시작과 함께 지속해서 현장에 들어갈 수 있는 응답이 시작되시기를 또한 축원드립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현장을 살릴 현장의 영적 시스템을 세우는 전도자로 또 서야 되겠습니다. 현장에 필요한 것이 복음운동을 계속 말하는, 복음을 말할 수 있는 영적 시스템이 세워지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데 그 무너진 것들을 우리가 회복하고 세우는 응답 속으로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오늘 15절을 보니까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느니라. 우리 지역과 학교 현장, 그리고 치유 현장과 다민족 현장, 모든 미디어 현장 속에서 지속적으로 복음 운동할 수 있는, 지속적인 복음 운동할 수 있는 그 시스템이 세워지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운동을 놓고 우리가 현장의 말씀 운동 시스템이 세워질 수 있도록 여러분이 기도하고 그 인도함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루디아의 집이 지금 빌립보 지역의 복음화를 위한 센터로 그 집을 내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그 집을 중심으로 해서 말씀 운동이 일어나게 되고요. 그것을 통해서 나중에 교회로까지 응답받는 그 시작이 된 것입니다. 우리의 지역과 렘넌트의 그런 있는 학교 현장과 또 다민족의 현장, 치유의 현장 속에서 지속할 수 있는 말씀 운동할 수 있는 시스템이 세워져야 됩니다. 무너졌던 곳이라면 여러분이 말씀 운동할 수 있는 그 시스템, 다락방부터 또 미션홈이 될 수도 있고요. 여러분이 또 확장 주교가 될 수 있고 여러분의 상황에 맞게 그 시스템이 세워질 수 있도록, 특별히 다락방이 생길 수 있도록 여러분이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특히 여기서 지속할 수 있는 정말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이 현장이 세워질 때 말씀 운동하고 다락방 할 수 있는 이런 지속적인 복음 운동의 시스템이 세워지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계속해서 일어나고 하나님께서 예비된 사람들이 계속해서 보내시는 것을 우리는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루디아와 같이 자신의 집을 전도 운동을 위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내놓는 그런 응답을 우리가 분명히 또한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현장에 지속적인 복음 운동하는 루디아 집이 정해지니까요, 그 현장에 도피성 같은 교회를 세우는 응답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현장에 지속적으로 사람을 붙여서서 그 응답을 허락해 주셨는데요. 그것을 보면 사도행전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16장 16절에서 18절 보면 귀신 들려서 점치는 여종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루디아의 집이 현장의 영적 시스템으로 세워지니까 그 사람에게 구원의 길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되고 그 사람이 치유받으면서 복음의 응답 속으로 들어온 것을 우리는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 일을 통하여서 감옥에 들어가는 사건이 19절부터 34절에 사도행전 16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기도하고 찬송하는 그 바울팀을 통하여서 그 현장에 지진이 일어나게 되면서 감옥문이 열리게 됐습니다. 이 일로 인하여서 간수를 만나게 됐는데 자결하려는 그 간수를 말리고 그에게 복음을 전하게 되면서 그 간수와 그의 모든 가족이 복음을 통해서 돌아오게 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사건을 통하여서도 하나님께서 만남의 축복을 주셔서 복음이 증거되는 것을 통하여서 이 귀신 들려서 점치는 여종뿐만 아니라 간수와 그의 모든 가족들이 구원받고 이 루디아의 집에 빌립보 교회를 이루게 된 것을 우리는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그것을 볼 수가 있습니까? 사도행전 16장 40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이 바울과 실라죠. 옥에서 나와 루디아의 집에 들어가서 형제들을 만나보고 복음을 통해서 구원받는 형제들 말합니다. 예수 안에 있는 그 형제들을 만나보고 위로하고 가니라. 또 다른 지역으로 전도 운동을 하게 됐습니다. 이 사람들이 전도자로 구원받는 자로 세워져서 도피성 같은 교회를 이루는 응답이 시작된 것입니다. 그것이 그 지역에 말씀 운동을 지속할 수 있는, 복음 운동을 지속할 수 있는 다락방과 같이 말씀 운동의 현장에 세워졌는데 이제는 교회로 세워지는 응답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해야 될 중요한 사역 등이 이 대구 현장과 또 전국과 전 세계 현장에 이런 말씀 운동을 할 수 있는 그 시스템을 중심으로 해서 그 현장에 캠프가 일어나고요. 그 현장들마다 도피성 같은 교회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을 말하는 그 도피성 같은 교회를 전국과 전 세계 현장에 세우는 그 응답을 우리가 분명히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결론으로 우리 두 가지를 좀 말씀드리고 마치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이번 캠프를 통하여서 이 캠프 현장에 지속할 수 있는 제자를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현장에 복음을 계속 말할 수 있는 제자를 찾는 데 여러분 초점을 맞추시고요. 그리고 여러분이 그곳에 지속할 수 있는 현장의 시스템, 우리 렘넌트들에게 정말 확장 주교나 또 다락방의 시스템 통하여서 계속 이 아이들에게 복음을 말할 수 있는, 무너져 있던 모든 곳에서 그런 시스템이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현장에 지속적으로 들어가서 전도 캠프로 인도받을 수 있는 그 전도팀이 구성되어서 그 팀을 통하여서 지속적인 말씀 운동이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것입니다. 현장에 맞게 다락방이든 확장 주교든 현장에 맞게 여러분이 인도받고 그 시스템과 사역자와 거기서 헌신할 수 있는 조장이 있다면 조장까지도 확정하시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캠프 이후에 여러분이 또 다른 12월 24일 날은 우리가 초청 캠프를 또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때는 중요한 공연과 함께 그리스도의 복음을 우리가 전하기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중요한 캠프의 전도 대상자를 오늘 캠프가 끝나면 놓고 기도하면서 그들이 이 모임 속에 또한 중요한 이 시간 속에 와서 정말 복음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를 하시고 전도 대상자 리스트를 만들어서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초대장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나오면 전달하셔서 초청하시는 그 일에 응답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여러분이 첫 번째 또한 오늘 캠프를 통해서 만났던 사람 중에 계속 연락이 되신 분들이 있다면 또 12월 24일 날 초청 캠프에 함께 초청하셔서 그 응답을 누릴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합심해서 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과 같이 우리 현장에서 지속할 수 있는 한 명의 제자를, 그 전도자를 세우는 캠프가 될 수 있도록 지속할 수 있는 그 한 개의 전도의 현장의 시스템이 세워지는 응답.